자 지금부터 음. 움직여지면 움직이는 대로 뛰 일어나고 싶으면 일어나고 뭐 아. 뛰고 싶으면 뛰고 알잠 집중해 봅시다. 기운을 불어넣어 주는데 고연 권선만신의 도움으로 실을 제대로 찾아낼 수 있을까? 아, 서러운 듯 눈물이 흘러넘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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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잠시 후. 기원들을 일으켜 세우고 무구까지 양손에 쥐어졌다. 할머니를 믿고 동자를 믿고 우리 가보자. 보인 거 말해. 어 말해. 보인, 보인만 말해. 모르는 얼굴에 할아버지가 음. 하이파이처럼 음. 웃고 공중에 떠 계세요. 내가 그, 그 느낌이 누, 어느 분이 조상인지 내가 말했죠? 어, 그 할아버지를 한번 우리가 느껴봅시다. 몸에 내가 흡수시킨다고 생각해. 자 가봅시다. 안녕. 신 제자의 길이 머지않았다 아 이대로 신만 잘 찾으면 된다 과연 어떤 신을 마주하게 될까? 이 부채 말고 하얀 부채 하얀 부채 오케이 자 우리 의대를 골라봅시다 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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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느껴봅시다 코. 딱 오케이 잘했어. 심서 위원들의 심사도 본주의 지했데 다시 제대로 매시러 가보겠습니다. 할아버지, 할아버지, 여기까지는 왔어. 여기까지는 왔는데, 마음이 불쌍해, 짠해, 예, 뭐라도 하나 해주고 싶어. 어. 이 자손을 살리고 싶으면, 우리 내가 누구다라고 한마디 하고, 어? 시원하게. 보여주시는... 음. 자, 내가 진정으로 할아버지를 마음을 열어야 돼.